볼머리 하나 발견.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다. 감각을 믿어라. 여기 조준경이다.
어디죠?
근거리용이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벽에 적이 있어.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전투 중이다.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받아.
다음 실드다.
실드 좀 충전할게.
적 쉴드를 부쉈어.
거기에 폭발물 쏴.
Crack.
크락.
적 쉴드를 깼어.
Crack. One knock.
나이스.
남았네. 날 엄호해줬지.
나이스.
장전 중. 방금 게 마지막이었어.
승리를 음미해라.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
여기 강화 파츠야. 터보 차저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챔피언이 쓰러졌다. 적이지만
실드 충전 중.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치료 중이다.
중력장을 설치했어.
실드 좀 충전할게.
치료 중이다.
여기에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 레벨 이.
내가 사용하지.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이.
띠.
이쪽으로 가보자.
디보션.
여기 하복이야.
샤보
여기
어?
이 바이메.
하복구?
조준경이야.
진짜?
근거리용이야.
내가 사용하지.
고마워요.
이백. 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입에なんで使わないの？
오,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입에 使っていいのこれ。
いいよ。
セリヒョンがつ使わないのか な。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여기 조준경이다.
어, 酒使って。
여기 에너지 탄창.
중거리용이다.
오,
내가 잊어라.
예.
여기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아, 고마워요.
これ、ヘビマガジン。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내가 쓰지.
레벨 삼.
아,
잊어라.
입에 있어요, 입에?
맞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입에 안 필요해, 입에? 입에 나 들고 왔는데.
링 안으로 들어온다. 힘의 힘이다.
여기 윙맨이야.
응.
あれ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다.
<laughs>
레벨 삼이다.
あれどこだっけ？
何か
エナジーマガジン。
エナジーマガジンじゃなくて私はヘ、ヘビマガジンをピンしたけど。
あれピン刺し、あ、違う、セリヒョンがボラエナジーマガジンをピン刺したけど、どこだっけ？
うん。おー、これはわかんねえ。 <laughs>
알립니다.
私はねんじゃないよ。
여기 조준경이야.
うん。
근거리용이야.
이거 있어요.
잘 받을게.
セ、セリヒョン、ボラエナジーマガ ジン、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 여기 피닉스 키트야.
어디에 있어?
어, 에너지 그,
이쪽으로 가야겠어.
아, 고마워요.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어. 레벨 삼.
よかった。よかった、よかった。
같아.
旅どこだろう。
고마워. 아비, 오케이.
<laughs>
찾아요.
뭐 필요해요?
샷건 볼트가 필요해.
아,
아, 샷건볼.
여기, 여기.
그게 필요하다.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
여기 좁는데, 여기. 어. <laughs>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 레벨 삼.
어, 고마워요.
그게 필요하다.
<laughs> 그,
나이스. 오케이, 완벽했어. <laughs> 배터리 하나 있어요, 저.
여기 실드 배터리야.
지금 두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있대요. 아타시타츠, 젠부, 니코니코, 니코다떼.
아, 니꺼 니꺼 니다.
<laughs>
여기 실드 배터리야.
니코니코니가 웃는 그런 거거든요.
여기 경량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
헤비 마가진다.
백팩이 필요하다.
어, 앞에 파이팅 있어?
이쪽을 조사해보자.
여기 백팩이야.
아, 고마워요.
레벨 이.
내가 쓰지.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삼.
그게 필요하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특이점을 배치한다. 다들 조심해. 아,
정전설에 적 쏟아붓는다.
스캔을
아크스타.
크락,
공정한 싸움 여럿이 모두 공격하다니.
끝.
계속 막고 있다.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친구들.
아, 좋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내 피하의 축복을.
사격 개시.
부상 치료 중.
다음 링이 꽤 머네. 상대적으로 말이지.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수류탄 날린다. 수류탄 던진다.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
아크스타 받아라. 저게 저기다.
공격기를 미사일 발사.
받아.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실드 충전할게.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크라타운드 적은 크락.
레이스모.
원노크,
적을 쓰러뜨렸다.
그치, 그치.
적들이 시작이다.
적의 실드를 부쉈어.
비,
장전 중.
나이스. 아, 이 블러드하운드잖아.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끝!
장전 중.
오와리.
적기를 격추했다.
에스.
어?
치료 중.
다르다로.
적 처치. 장전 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좀 할게.
미트 쉴드를 던질게.
쉴드 좀 충전할게.
여기 강화 파츠야. 터보 차저다.
그,
나이스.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삼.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빨리 와 친구들. 링이 곧 닫히는데 갈 길은 멀어.
<laughs>
카비.
여기 알 삼공일이다.
뭐 있어. 포부가 나를까요?
치료 좀 할게.
얼어봐요.
어머.
출격 준비됐다.
예, 가자.
사십오 제대로 태워보자고.
여기다.
제가 길 채워가지고 저 날릴 때마다 항상 이렇게 핑 찍어줘요.
다시 말하지만 여긴 금연구역이야.
<laughs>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전부 단속 예외는 아니라고.
<laughs>
무중력 최고의 이동 방법이지.
잠깐.
치료 중이다.
치료 중. 십 초 남았어. 링은 가깝다.
응, 피스키퍼가 호시.
피스키퍼?
응.
아, 예, 알았어요.
경고. 링이 접근합니다. 친구들, 옹졸하게 굴긴 싫은데 링은 움직이고 있고 우린 아직 밖이야.
배터리 있으면 알려줘.
난동꾼들이 여기서 난리치고 갔군.
쓰리? 난고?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이만,
케어 패키지가 없다.
今공개? 영, 영. 아, 고마워요.
私もあげ、あげよ。
아, 고마워요.
지금 몇 개 있어요? 세 개? 이세 난고?
三つ?
미츠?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응. 삼 개?
재밌겠는걸.
아, 오케이.
세 개? 자, 그래?
여기 좀 봐줘. 아, 여기 바보 하나 있다.
있었다.
저기 돌머리 하나.
크라? 대녹?
바보 하나 있다.
이, 라라? 라라다.
어,
라라. 힘들면 안 돼.
적을 실드를 부쉈다.
안 돼, 얘 살린다.
여기 돌머리 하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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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드하운드, 블러드하운드.
공격받고 있어.
저쪽에 바보 하나.
나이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해라.
나이스, 나이스.
아직 죽기 일러. 내가 킬 리더.
웨터 나이스 같다.
신들의 미천한 종이다.
엄마.
몸을 낮춰 도와주지.
아, 어떻게 알아요? 한국인인지? 아.
부상 치료 중.
어, 피스키퍼.
실드 충전 중.
오, 나이스.
어.
한,
젠장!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가방 백팔십이 남아가지고,
회복하고 있어.
전 괜찮은 것 같고.
육십 초 남았고 링은 가까이 있어.
같다.
하나도 다 챙겼어. 머리,
일 분도 채 남지 않았어.
아까, 아까,
링은 멀지 않다.
여기 이보
아,
잘해뭐.
쉴드다. 레벨 오.
食べていいよ。
<laughs> 私もいいよ。
あ、じゃあ食べる。
や、やだよ。
오케이.
그래, 먹까, 그래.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어, 에너지 있으면 알려줘.
다행히 링이 가까워. 삼십 초 남았다.
음.
가몬 그래봐. 어,
이쪽에 난동꾼 하나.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뭐야?
한 명 있어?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보, 파란 갑바.
공격받고 있어. 전투 중이다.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깼다.
돌아가봐. 락.
장전.
중력장 하나 더 간다.
쉴드 충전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쉴드 좀 충전할게.
쏘는 거야?
나는 피로 욕심을 씻어낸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어떻게 써야 되지?
아프스타 받아.
아, another team 있어요? 가깝.
실드 충전할게.
호라이즌 칠십오. <clears throat> 보라갑바.
오케이.
아직 링 안에 들어오지 않은 동료가 있어. 목표를 찾았다. 해당 지역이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깼어.
아, 팔십이.
장전 중.
아깝다.
실...
여기다.
오케이.
실드 충전할게.
크라크 백 다메지.
이쪽이다.
크라타운 개피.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깼어. 장전 중.
근데 나 쉴드 먹어야 돼.
쉴드 충전 중.
여기.
특이점을 배치한다.
여기 열린 보급 상자다.
크라크 개피.
날 쏘고 있잖아.
완넉.
나이스.
아프스타.
여기.
실드 쳤어.
오케이.
적의 실드를 부쉈어.
Crack, crack, 지브랄터. 아, やばい.
쓰러졌다. 이쪽으로 가자고.
개피? 지브랄터.
어, 재활해도
장전 중.
개피, 개피.
이쪽에 적이 있어.
지브랄터도 개피.
적을
목표를
어디?
처치했다.
듣고?
찾았다.
여기, 핑.
이쪽이다. 적과 조우했다.
여기, 오른쪽.
적을 발견했다.
잠깐만, 이걸 왜 해? 이걸 왜 해?
괜찮아.
하지 마!
이거 또 쓰러질 건 아니지?
오케이.
장전 중. 걱정 마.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고마워.
아,
다행히 링이 가까워. 걱정 마.
욕같다.
나이스, 나이스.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욕같다, 욕같다.
이쪽으로 가자.
여기도 팀 있어요. <clears throat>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잠깐 치료 중이야.
뭐가 필요해요?
회복 중.
다음 링 위치를 찾았다. 네 지도를 믿어라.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오케이. 그치?
저쪽에 적기.
그건 왜 뭐?
네, 알았어요.
놈들이 날 쏘고 있어.
아,
제 시야의 축복을.
나이스.
실드 충전 중. 사격 중.
공격받고 있어.
나 있다.
적 쉴드를 깼다. 장전 중.
실도 왔다.
왔다.
장전 중.
아우, 지브롤터, 이야가.
쉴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다.
라스트 네 팀. <clears throat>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실드 충전할게.
아, 크레이버다! 아, 죄송해요, 저 춤.
총 맞고 있다.
와,
몸을 낮춰
봐봐.
그래.
도와주지. 공격받고 있다.
프라그
수류탄이다.
으아, 이야가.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몸을 낮춰.
내 특이점을 보고 싶다. 수류탄이야.
쉴드 충전.
나는 블러스온.
좋아, 총 쏘는 중. 저기에 가까운 링이 있어. 놈들이 날 쏘고 있어.
크락, 크락, 다시.
적의 실드를 부쉈다.
나이스.
아,
두 명.
해당 실드
크락.
저 쉴드를 부쉈어.
삼십.
나이스.
난동꾼을 실드 충전할게.
잠깐만. 치료 중이야.
부상 치료 중.
라스트 두 팀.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clears throat> 나이스.
그 크레이버로 제가 죽었어요.
친구들, 옹졸하게 굴긴 싫은데 링은 움직이고 있고 우린 아직 저기 돌머리 하나.
복수, 복수. <laughs> 어, 링. 링, 링 가야 돼요? 링?
오케이, 알았어요.
네네. 궁, 궁. 아, 여기, 아, 됐다.
얼파이어,
나이스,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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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와! 오케이.
친구들아, 이쪽으로 가보자.
어디로 가요? 어디로?
메인의 점막.
여기, 여기.
이쪽을 조사해보자.
확인하고.
이쪽으로 가야겠어.
기장입니다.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갑작스런 추락사에
거기가 어디예요?
아.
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떡해.
이쪽을 좀 띄워보자.
어디로 가, 어디로?
아. 밑에, 밑에.
아, 여기, 잠깐, 여기 위에 되잖아.
이쪽에 위험한 곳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멋진 착지였어.
사격 중이다.
주변을 파악.
나 여기 위에 올라왔어.
아, crack, crack.
나이스. 여기 두 명?
식별했다.
수류탄이야. 실드.
다른 분대가 끼어든다.
Crack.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잠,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할게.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사십오 초. 링은
밑에서 때려야 되나?
해당 지역은
힘들어하지 마. 내가 길이 날 보고 있잖아.
삼십 초 남았어. 링이 코앞이야.
Nice crack, nice.
으아, 잠깐만. 으아, 으아, 있다.
보라가 빠졌어.
쉴드다. 레벨 삼이다.
여기저기 나랑 같이
걱정 마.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크랙, 아쉬워.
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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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알았어.
쉴드를 부쉈다.
살린다, 다시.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실드 충전 중.
이게 보아요.
잠깐. 치료 좀 할게.
장전 중.
잠깐, 치료 좀 할게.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삼이다.
아, 링 좀 가.
마지막 링 도착했네.
공격받고 있어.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해당 지역을 공격받고 있다.
이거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 어, 거, 거기 완전, 완전 좋던데, 여기?
지금 나 쏘는 거야? 조심해 친구들아.
와! 야바.
저기 근처에 있다.
안 돼.
사격 개시.
와! 크랙.
저게 시, 이쪽에 바보 하나.
밑에 한 명. 아.
내 특이점을 보고 싶어? 수류탄 날린다.
아, 두 명.
야, 쟤네 조금 따보러 갈까?
쉴드 좀 충전할게.
<laughs>
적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clears throat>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네, 있어요.
예지 실드 충전 중.
계속 깔아요?
쓸게.
중력 사냥
네. 오.
사격 중이다.
장전 중.
장전 중.
다른 놈도 머리.
장전 중.
와, 누가 누구야?
아!
대판 오 분 전. 아, 까비.
까비다.
이쪽으로 가야 해.
そっか、上上がってたのか。
음, この上できるかわかんなかった。
에이펙스 챔피언.
저기 노란색 위에요. 거기 되는지 몰랐어요. 거- 음,
あ、下にいればよかった。ごめん、マジで。
음, 大丈夫。 <laughs>